경기 시작됩니다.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. 헤수스 나바스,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, 앙리 움직입니다. 디발란데요. 리턴 패스. 좋은 기회. 골키퍼 막아냅니다.
자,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.
티에리 앙리.
네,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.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.
아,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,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. 자, 리플레이인데요. 아, 코너킥 일단 적절하게 잘 올리고 마무리도 아주 깔끔했습니다. 칼럼 허드슨-오도이.
자, 슈팅까지 가나요?
그대로 키퍼의 선방입니다. 아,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.
아, 정말 이 키퍼가 얼...
토비 알더웨이럴트. 최후방에서 공을 안정적으로 키핑하는 골키퍼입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은 뭐 충분히 catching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.
슈팅 가능합니다. 아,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.
네.
찍었어요. 주심이 페널티 스팟을 가리킵니다.
네.
페널티킥입니다.
아, 페널티킥이 맞죠? 수비진도 좀 조심했어야 되는데요.
자, 주심이 상식적인 판정을 내렸습니다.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. 하지만 옐로 카드는 주지 않습니다.
네, 지금은 상당히 거친 플레이였는데요.
네, 페널티킥 성공합니다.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.
페널티킥 아주 잘 찼죠. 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어요. 이번 페널티킥은 리플레이로 봐도 아주 깔끔한 선택을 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. 디발라. 좋은 패스입니다. 키퍼 멋진 다이빙.
자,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.
대처가 좋았습니다. 골키퍼. 코너킥에 경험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 멋진 크로스. 슈팅 시도. 골라인 벗어납니다. 아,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. 키엘리니 움직입니다.
자, 쉽게 쉽게 가야죠.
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. 잡아냅니다.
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.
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태클 들어갑니다. 알렉스 산드루. 찬스죠. 문 앞으로 선수들이 모이겠습니다. 코너킥입니다. 찬스죠. 골키퍼, 아, 골문 사수를 잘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된 그런 키퍼죠. 아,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.
메시인데요. 자, 사울. 알렉스 산드루. 디발라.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. 공 잡는 메시. 좋은 공격 기회.
자, 올려줘야죠.
키퍼의 선방. 자, 공 살아있습니다. 자, 중앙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는데요. 자, 알렉스 산드루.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. 프랭키 더용. 홀란.
자, 이거 이 찬스 있나요?
전반전이 종... 전반 주요 장면을 저와 장지현 해설위원이 하프타임 내내 봤는데 좀 지적할 만한 사항들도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을 감독들은 보완해야겠죠.
그렇죠. 아, 전반에 잘 됐던 부분, 또 잘 되지 않았던 부분 잘 숙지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프랭키 더용, 좋은 기회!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.
아, 점수차가 얼마 나지 않는 중요한 시점인데요. 이런 상황에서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.
밀린코비치 사비치입니다. 데실리오. 아, 패스 좋네요. 공 잡는 앙리. 칼럼 허드슨-오도이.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.
아주 좋은 시도입니다.
알렉스 산드루. 헤수스 나바스. 그대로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.
야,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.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.
제라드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 스티븐 제라드, 필드 위에 어디든 정확히 볼을 보낼 수 있는 선수죠.
아, 그렇죠. 특히 뭐 능력도 능력이지만 팀원들을 하나로 뭉치게 만드는 정신적 지주 역할도 아주 훌륭히 해내죠.
공 잡는 사비치, 더용, 허드슨-오도이 잡아놓고 슛! 보이첵 슈체즈니 막아냅니다. 디발라의 볼터치, 앙리인데요. 슈팅 가능합니다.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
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
선방입니다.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. 덜리흐트 슛! 스티븐 제라드의 코너킥. 토비 알더웨이럴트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. 티에리 앙리, 카일 워커의 태클. 키엘리니, 디발라, 데실리우, 파울로 디발라. 자, 파울입니다. 프리킥으로 진행해야 될 텐데요.
네, 아, 프리킥 처리를 해야죠.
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과연 이 동점의 균형추를 깰 수 있는 팀이 나올지 궁금합니다. 인터셉트합니다. 미드필드에서 잘 끌어냈습니다. 아, 좋은 패스입니다. 아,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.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.
아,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.
다시 보시죠. 아주 멋진 골입니다.
야, 어떻게 튀어나온 볼이 또 슈팅하기 딱 좋게 떨어졌습니다.
경기를 재개합니다. 이 대 일입니다. 도전적인 태클 좋았습니다. 영역을 지켜냅니다.
L'arbitro ha segnalato due minuti di recupero.
앙리의 볼터치. 오늘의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크로스 찬스죠. 골키퍼의 선방입니다. 멋진 펀칭.
아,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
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종료시킵니다. 아, 두 팀 모두 잘 싸웠습니다.